어? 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뭐냐, 아기 미끄럼틀에서 음료수 나오는 거 제가 했었잖아요. 이번엔 진화, <laughs> 진화? 진화하니까 좀 이상한데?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어딨노 미끄럼틀? 살짝 밑에 있네요. 이거 있잖아요. 이거를 일단 넣기 전에 여기 놔두고, <laughs> 음, 여기다가 여기다 하고 팝콘 만드는 기계를 할 겁니다. 팝콘 하니까 팝콘 먹고 싶어. <laughs> 스닉? 오케이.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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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음흠. 그래서 이걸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서 팝콘을 받아 얹고 이렇게 슈, 아, 왜 안 내려? 슈 내려가서 문 열고 음료수였나? 오케이, 나오는 음료수를 받아서 이렇게 가면은 이제 놀이동산에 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거 할 때는, 팝콘 기기를 할 때는요, 이렇게 위에를 잡지 마시고 밑에를 잡으세요. 안 그러면은 저처럼 힘듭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봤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